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 주문리입니다. 어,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의 땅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지금 바다가 어, 보이시고요. 바로 여기에 있는 요 땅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지고요. 어, 이쪽 그 도로가 신설이 되어서 어, 상당히 위치적으로 좋아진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어, 주문진 그 등대 쪽이고요. 어, 등대 인근에 있는 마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이제 그 정면 쪽이 되고요. 이쪽으로 또 도로가 신설되어 있는데 또 주차장도 이렇게 어, 옆으로 공용 주차장을 만들어 놓아서 어, 주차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 주문진 시내가 한눈에 또 내려다 보입니다. 이쪽이 어, 주문진 시내고요. 주문진 항도 이쪽에서 보이고 어, 크고 작은 이제 아파트들이나 건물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어, 바닷가 바로 어, 붙어 있는 땅보다는 지금 현재 어, 이 위치의 땅이 어, 모든 조건에 비추어 볼 때 더 좋은 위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평수는 백칠십이 평이고요. 어, 바다, 산, 또 시내, 항구, 또 여기서는 영진항도 가까워요. 그래서 어, 상당히 어, 위치적인 어, 장점을 갖고 있고요. 버스 타는데도 여기서 뭐 한 도보로 오 분만 가면 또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어, 뭐 차량 진입이 되니까 또 뭐 교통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는 토지입니다. 음, 주문진 항구나 또 뭐 어시장 이쪽도 여기서는 한 칠, 팔 분 거리에 있고요. 어, 더 이상 뭐 어떤 그 말로 또는 어, 글로 표현하기가 어려운 아주 좋은 위치에 어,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경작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합니다. 매매가는요, 평당 삼백만 원이고요. 뭐 약간의 조정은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린 관계로 어, 먼 바다가 보이지 않는데 어, 촬영 일자를 좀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 주문리 해변 바다 언덕 위에 위치한 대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